안녕하세요. 센서블뉴스 대표 문성규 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수년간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지구로또 앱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구로또, 지구 NFT라는 이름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사진을 올려서 저녁에 추첨을 통해서 경품, 상품권 같은 걸 드리는 앱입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이폰은 애플 앱스토어, 삼성폰, 구글, 갤럭시폰 이런 스마트폰은 구글 플레이에서 지구로또를 검색하시면은 됩니다. 그 지구로또를 다운받아서 사진을 스마트폰에 사진이 많이 저장되어 있죠. 사진을 아무 사진이나 올리면 끝입니다. 지구로또 앱을 다운받은 후에 30초 정도 하시면은 끝입니다. 그러면은 번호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올린 사진을 클릭하시면은 콘텐츠 화면이 뜨는데요. 우측 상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공유하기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카카오톡이나 트위터 이런 SNS로 공유하면은 그 주소 URL 주소가 뜨는데요. 그 맨 뒤쪽에 번호가 있습니다. 그게 추첨 번호입니다. 추첨 번호를 저녁 때 생방송, 유튜브 생방송 추첨 내용하고 맞춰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구 NFT는 NFT 아시죠? 그래서 미술품 같은 걸 온라인을 통해서 거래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지구로또 NFT는 좀 전에 말씀드린 지구로또 앱을 이용해서 사진을 올리면 번호가 나타나는데요. 그 URL 주소하고 번호하고 이게 바로 NFT 주소입니다. 그 NFT는 판매, 구매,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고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이 2월 28일인데요. 겨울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번 겨울은 마지막 날까지 쌀쌀하고 추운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구로또는 내일 3월 1일부터 매일매일 쉬지 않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애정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지구로또가 1년, 2년, 나아가 10년, 20년, 50년, 100년 이상 매일매일 추첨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